까꿍! 아, 엄마 부끄러워요. 아이고, 다 내려버렸어? 까꿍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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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 부끄러워요. 까꿍! 깼어, 우리 애기? 아이고, 떨어져. 잘 잤어? 까꿍! 까꿍, 까꿍! 까꿍! 아이고, 부끄럽다고요, 엄마. 나, 어이구, 이거 다 내려버렸어, 지우가? 이거 다 내렸어, 지우가. 잘했어, 잘했어. 까꿍! 까꿍! 엄마, 이거 내리니까 갑자기 앞에 뭐가 많아요. 너 그러다 떨어지겠다. 엄마 앞에, 앞에 뭐가, 뭐가 아무것도 없는데, 지우야? 그래도요, 엄마 천장이 바뀌었잖아요. 천장이 바뀌면 다 바뀐 거죠. 그런가? 어.
네.
왜?
네.
왜? 어야, 잘 잤어? 우리 집 많이 잤네, 이쁜이가. 엄마 나 많이 잘 잤어요. 이쁜이 많이 잘 잤어요. 엄마 최고 이쁜이. 아이고 좋대. 우리 최고 이쁜이 또 앞에 지난번에 왔던 데예요. 까꿍? 까꿍? 어이구, 잘 잤어? 이제 엄마랑 놀자. 쭈! 쭈! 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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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쭈.